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서울 전체 조정지역, 토지거래 허가제 지정, 집값 순식간에 곤두박질. 서울과 일부 수도권 집값이 불장을 이루면서 결국 조정지역과 투기지역, 토지거래 허가제 삼두마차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의무적으로 실거주를 해야 하거나 임대주택 사업을 내야 하며 대출 금액이 줄어드는 등 규제가 본격화됩니다. 규제가 본격화되면 우선 거래가 멈추고 집값이 급락하는 것이 보통인데 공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다시 역효과가 되어서 풍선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상담은 010-2616-6276, 제가 직접 몇 사람인가 입지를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와, 자 이제 조정지역과 투기지역 하나 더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 두 개는 국토부에서 하는 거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물론 국토부에서도 하지만 서울시가 주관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마침내 뜨거운 이 불장, 이 장막이 걷히네요. 자, 어떤 규제가 펼쳐질까요? 집값 투기 예상 대책 잘 보세요. 이거 이제 당장 시행할 거니까요. 한 방에 3억씩 뛰는 마포 성동 정부 투기과열지구 추가 검토, 검토가 아니라 이미 확정됐어요. 날짜가 대략 한 이달 말 이렇게 보면 이거 하게 되면 확 지금 집을 잡을까 말까 불안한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면 막 뛰니까. 호가는 지금 뭐 모든 아파트가 호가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방 사시는 분은 꿈나라 얘기 같던데 서울은 그래요. 특히 서울도 한강벨트 라인은 그래요. 그런데 이게 강력한 조정지역, 투기과열지역 또는 투기지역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제라고 실거주를 해야 하는 이 삼두마차가 뜨면요, 확 꺾여요. 그러면 확 꺾이려고 할 때 잡을 거냐, 지금 잡을 거냐를 고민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확 꺾였으니까 이제 막 기다려야지. 그렇게 기다리다가 지금 못 잡은 분들도 많잖아요. 여기 보시면 일단 조정지역. 조정지역은 실거주를 안 하면 비과세가 없습니다. 거주를 해야 돼요. 안 하면 세금 내야 돼요. 조정지역 지정. 자, 지금 강남 3구하고 용산구 4곳만 조정지역인데 서울 전역으로 확대 또는 서울 한강벨트, 뭐 과천 분당은 당연히 들어갈 것 같아요. 시기, 집값 급등 중입니다. 지금 6월 말 7월 초가 지금 거의 대책 발표 유력해요.
물론 서울시는 더 발빠르게 먼저 발표할 수도 있고요. 투기지역. 자, 투기지역은 대출 제한, 전매 제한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개념이 달라요. 조정지역하고 투기지역이. 자, 투기지역 지정되면 역시 서울 전역 또는 서울 한강벨트, 과천분당. 시기 거의 비슷할 거예요. 6월 말, 7월 초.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지정 예상. 그럼 어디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지정될 가능성이 커요. 조정지역, 투기지역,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다 서울 한강벨트는 아마 다 지정이 될 것 같고요. 인접지역도 확대될 수 있어요. 집값이 많이 뛰는 곳들. 풍선 효과를 차단하려고 나중에 결국 서울 전역, 경기도 중심지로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자, 변수. 여기에 변수는 더 확대하느냐 안 하느냐의 변수는 부동산 시세, 거래량, 매물 보면서 집값이 막 뛰는 것 같다 그러면 또 지정하겠죠. 자, 서울시 한강벨트 토지거래 허가제 실시를 한번 볼까요? 서울 강북 권역까지 신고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토허제 확대. 자, 뉴스에서 지금 계속 꽝꽝꽝 때리고 있는데 먼저 토허제 강남 3구, 용산구 지금 4개 구만 토지거래 허가제예요. 근데 우선 확대하는 곳은 성동구, 마포구, 동작구, 자양, 여기 광진구, 강동구, 뭐 조금 확대시키면 뭐 영등포구, 뭐 여기 이 정도 추가로 확대. 이거 위에도 예를 들어서 서대문구, 동대문구가 확대된다 그러면 과열시의 한강벨트 15개가 다 포함돼 버릴 수도 있어요. 현재 토허제, 지금 토허제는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4곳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4곳도 아파트만 해당되잖아요. 아파트. 자, 그 다음에 재개발에서 신속통합이라고 있는데 이게 구역 지정된 다음부터 투기를 방지하고자 신속통합 구역 지정된 곳들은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서울이라든가 수도권 투기 수요가 예상되는 토지, 그러니까 토지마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세 가지 형태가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세요. 자, 토허제의 내용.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제로 만약 묶이면 어떻게 되느냐? 건물과 토지, 투기 억제. 국토부나 시, 도지사가 얼마든지 토허제는 할 수가 있고, 토허제는요, 최종 1주택일 경우나 혜택을 본다는 거. 그 다음에 3개월 내로 잔금을 치러야, 만약 지금 계약을 했어요. 3개월 내로 잔금을 치러야 실거주를 안 하고 의무 실거주잖아요. 그냥 실거주가 아닙니다. 갭투자 못해요. 그러면 갭투자를 못해요. 토허제로 확정돼 버리면.
그래서 3개월 내에 계약 치르고 난 다음에 3개월 되면 돼요. 즉 계약 쳐도 토허제 안 묶여요. 단 3개월 이내에 잔금을 치러야 한다고. 그리고 2년 실거주 의무입니다. 그러면 의무로 나는 하기 싫다 그럴 경우는 임대주택 사업 지금 6년짜리 생겼는데 그거를 내야 돼요. 최대 5년까지 지정. 정부나 서울시가 지 멋대로 막 10년, 20년 지정하는 게 아니에요. 5년. 그리고 매년 그때 토지거래허가제 구역 지정한 때 추가 연장할 거냐 중단할 거냐를 판단합니다. 부동산 규제 단계별 시행. 새 정부도 초긴장 상태. 심상치 않다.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부동산 규제 반지작. 먼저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규제 지역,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세금 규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일단 세금으로는 집값 잡지 않겠다라고 공언을 했기 때문에 당장 그거를 쓰면 욕을 먹겠죠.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규제 지역부터 뜰 거예요. 현재 강남 3구, 용산구, 조정, 투기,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제 이 세 개로 묶여 있는데 규제가 확대되면 어디까지냐? 서울 한강 벨트 그리고 그 인접지역, 경기도도 핵심 지역은 묶일 거예요. 그 다음에 규제 토지거래 허가제는 서울 한강 인접 경기 핵심, 즉 아까 말했던 조정지역, 이거 실거주를 판단하는 거고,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역 또는 투기지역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대출이라든가 또는 청약 이거하고 관련된 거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제 얘는 의무 실거주냐 또는 임대주택 사업을 내느냐, 갭투자를 못하는 거니까 그거와 관련됐어요. 단 토지거래 허가제는 아파트만 관련됐고 나머지는 비아파트도 관련됩니다. 대출규제 봤더니 강남 3구하고 용산 LTV 30%에서 50% 수준이에요. 지금 DTI도 40%예요. 그러면 서울하고 웬만한 곳들은 70%인데 많이 해주죠? 그런데 나중에 50%로 줄어들어요. 묶여버리면 규제지역으로. 물론 최대 30까지도 묶일 수 있어요. 자, DTI도 60에서 40으로 지금 강남 3구나 용산 지정된 곳하고 똑같아져요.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올해 7월부터 시행합니다. 이게 뭐냐? 지금 2단계까지 적용됐는데 이거 시행하면 가산금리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더라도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효과를 가져와요. 세금 규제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현재 세금으로는 부동산 안 잡겠다고 했는데 이 두 개만 갖고는 모자라다 싶으면 바로 때릴 거예요. 다주택 중과세, 이거 무섭죠? 자, 차익의 60에서 70%예요. 내를 10억을 벌었다. 60, 70% 세금을 내야 한다고요. 중과세 맞아버리면. 종부세, 문재인 정부 때 30억 기준으로 7천만 원을 냈어요. 그게 1천만 원으로 줄었거든요. 지금. 다시 10배에 가까운 7천 이상으로 또 올라가요. 어우, 정말 엄청나죠.
자, 이제 집값 상승의 네 가지 요인. 금리 내리는데 주택 공급은 계속 줄어든다. 집값 더 뛴다. 매물 걷어들이고 난리예요 지금. 그래서 규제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먼저 공급 부족이 가장 커요. 서울은 2022년 착공한 게 45,099가구였는데 2025년에는 6,800가구로 확 줄어버렸어요. 즉 지금 서울은 공급 부족입니다. 엄청난 공급 부족이에요. 특히 새 아파트에 씨가 말랐어요. 서울 25년, 30년, 5년간 절대 공급 부족. 5년간 지금 걱정돼요. 매물이 없어. 서울 그린벨트 해제 없고 경기 신도시 늦어지고 있어요. 자, 해외 상승. 두 번째 문제는 미국을 비롯해 전 세계 기준금리가 인하되던 바람에 지금 계속 해외 집값이 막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연내 최소금리 인하 세 번이나 한다고 그러고 뭐 매수 심리도 호전, 그리고 대출 확대, 금리 부담 줄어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해외 집값, 뭐 집값만 뜁니까? 해외 집값이 미친 듯이 뛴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이제 뛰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걱정돼요. 서울이 더. 그래서 빨리 뭔가를 묶지 않으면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 주식도 뛰고 있고 전반적으로 여기 이것 때문에 그래요. 통화량 증가, 즉 공급 부족, 해외 상승, 통화량 증가. 전 세계가 위험자산이 계속 뛰고 있잖아요. 부동산, 주식, 암호화폐 이런 것들. 전 세계 집값이 급등하고 있어요. 미국도 신고가 찍고 있고 OECD도 그렇고요. 동조화 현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그리고 금리도 내려가고 있잖아요. 자, 이제 연도별 서울 아파트 착공 실적 봤더니 30년 초과 공동주택 비중. 자, 2021년에 착공 4만 가구였어, 서울이. 22년에 4만 5천 가구. 오, 뚝 떨어졌네요. 23년에 2만, 24년에 2만, 2025년에 6천. 이게 뭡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집값이 뛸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 연도별로 30년 된 공동주택, 전국이긴 한데 보세요. 30년 이상 된 이 아파트 공동주택, 자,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죠. 1000만 채, 1100만 채, 1100만 채, 1200만 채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뛰고 있네요. 즉 갈수록 노후화돼 가지고 신규 주택이 지금 부족해요. 물론 경기도 같은 경우는 3기 신도시가 이제 한 입주 시점이 한 5년 이후, 그러면 그때부터는 또 공급 폭탄이겠지만 서울은 영원히 공급 부족이라는 게 문제예요. 자, 다음 보면 정부 규제 지역 지정의 특징, 의 전망. 특징이 뭐냐? 신속히 진행한다는 거예요. 광범위하게 진행할 수 있고 어디든 지정합니다. 집값 뛰면 급등지가 우선적으로 투자자를 차단시킬 목적이에요. 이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의. 자, 규제를 하는 의. 핀셋 규제를 탈피해서 확실하게 잡겠다. 두 번째, 풍선효과 차단. 즉, 꿈틀거리는 것도 막겠다는 뜻이죠. 집값 잡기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신속 정확한 대책으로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안 잡히면 연달아서 그냥 추가 대책 바로 나와버릴 거예요. 부동산 전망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면, 자, 규제를 하게 되면 단기간 현상 유지하다가 거래가 급감하면서 매물이 쌓여요. 그러면서 상승폭이 감소됩니다. 지금은 너무 폭등했는데 이게 좀 내려가겠죠. 하향화. 그리고 이 나머지는 이제 또 마이너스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단 입지 우위 지역은 결국은 또 올라갈 거예요. 여튼 해외, 통화량, 공급, 금리 이게 변수입니다. 전국 부동산이 양극화, 점점 심화되는 부동산 양극화, 서울 평균 매매가 부산의 3.5배예요. 불과 10년 전만 해도 1.5배밖에 안 됐던 게 지금 3.5배. 자, 부산만 그렇게 해서요. 서울과 비서울의 가격 차이는 앞으로도 점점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 자, 지속 상승할 곳은 어디냐? 강남, 용산, 한강변 전국 1%. 좀 확대시키면 어디가 뛰느냐? 서울 전체. 중장기적으로 서울은 다 좋아요. 그리고 경기, 인천의 핵심 지역. 그 다음에 양극화, 입지 양극화, 강남, 한강변, 서울, 경인 핵심 지역 이런 데는 뛰고 나머지는 별로 안 뛴다. 가격 양극화, 비싼 거, 미래 트렌드는 뛰고 그렇지 않은 건 안 뛴다. 강남, 용산, 한강, GTX 업무지구 이런 어떤 호재가 있는 곳들은 좀 더 뛴다. 지속적으로 위험한 곳들은 지방의 60% 인구 감소, 물가도 올라가는데 자, 인구는 감소하고 그리고 기업들도 다른 나라로 이전하고 수도권 30% 이상 위험해요. 수도권 30% 이상 인구, 그 다음에 3기 신도시 공급 확대가 나중에 벌어지겠죠. 그 다음에 재개발 빌라와 관련이 없는 아파트. 아파트 아닌 것들은 다 위험해요. 그러니까 아파트하고 재개발 빌라만 안심이라고 보면 돼요. 수익형 부동산도 위험합니다. 자, 외곽 아파트보다 오히려 비아파트 수익형이 더 위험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부동산 시세 보세요. 지금 예전에 토지거래 허가제 때를 넘어섰잖아요. 0.16. 아마 이번 주 목요일 날 2시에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0.3 얼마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보세요. 그냥 수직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매주마다? 자, 그리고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제든 조정지역이든 투기과열지역이든 여기가 묶일 가능성이 커요. 지금 강남 3구하고 자, 용산이 있는데 그 옆에 마포, 성동, 광진, 강동, 그 다음에 동작, 영등포, 양천까지가 조금 위험스러워요. 그리고 부동산 3대 정책, 규제 완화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현 정부가. 그리고 시장 원리대로 가겠다. 그래서 세금도 많이 안 띄우겠다. 안 받겠다. 집값 급등. 다만 집값 급등 지금처럼 정말 많이 뛰면 규제를 시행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동산 3대 정책. 이제 곧 규제가 시작되지 않을까. 집값 뛰면 규제 완화가 무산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하겠다고 해놓고 지켜보는 거겠죠. 뭐가? 일단 재건축 완화 유보, 뭐 안전진단이네 재초환이네 이런 거 많잖아요. 세금 폐지도 유보할 수가 있어요. 폐지는커녕 강화시킬 수 있어요. 증여세, 종부세, 양도세. 공시가 현실화도 유보할 수 있어요. 집값 상승을 자극하고 하니까. 자, 주택제외 유보할 수가 있어요. 비아파트 내 미분양 뭐 주택수에 제외한다 이렇게 지금 국회 통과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는데, 여튼 자, 신축빌라 2027년, 2025년 이후에 지어진 6억 미만의 신축빌라는 주택수로 제외되는 건 확정됐어요. 가계대출 강화, 대출 차단, 금리 상향. 이게 강화되겠죠, 당연히. 청약 조건도 강화됩니다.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해서. 집값 뛰면 지금까지 완화 위주로 갔던 게 확 바뀐다. 이거 잊지 마세요. 여기 보시니까 서울 전체 조정지역 토허제 지정해서 집값이 순식간에 곤두박질. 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호가가 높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규제가 나온 다음에 제 생각에는 상황을 보면서 바로 잡아야 돼요. 1년 있다 잡고 폭락하다, 이제는 폭락하네 해가지고 또 2년 있다 잡고 이래버리면 또 놓쳐요. 이거 규제한다고 해서 집값이 더 뛸 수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더 뛰었잖아요. 부동산 규제가 빠르면 6월 말, 늦어도 7월 초에 강하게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즌2가 될지 집값을 확실하게 잡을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